하! 월드 오브 탱크! 자, 오늘 게임은 월드 오브 탱크! 이 게임 같은 경우는 탱크로 상대방을 무찌르는 에프피에스 알피지 탱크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그럼 과연 어떤 게임일지 저와 함께 달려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자, 튜토리얼인 것 같습니다. 와!
다 필요 없어.
빡살 빡살! 역시 탱크로 이런 집 같은 거 미는 맛이 있어야지.
아, 맛있다.
어, 좋아. 와우. 꽝. 어, 시원시원해. 타격감 좋아. 빵. 오, 뭐야. 오, 확대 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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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거의 실명 폭발급. 승리. 그 옛날에 탱크라는 고전 게임 아세요? 거기서 많이 나오는 듯한 그런 느낌의 탱크. 그 완전 도트 게임 있거든. 나 때는 말이야, 천구백구십구 년도쯤에 그 탱크가 월드 오브 탱크였어. 맵 내가 만들고 말이야. 와, 언덕 탱크.
약점을 찾아보십시오. 마우스 위를 녹색으로 표시된 곳을
아니, 맞추는데 왜 튕겨? 무적 탱크야? 아, 역시 언덕 탱크.
사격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니, 어떻게 튕겨낼 수가 있어?
두꺼운 벽을 때리는 중이다. 얇은 벽을 찾아서 때려라.
아, 장갑이 튼튼해서 그래?
전환하십시오.
전차 측면이나 후방을 공격하래.
매운맛을 보여주마.
괄호 열고 후방주의, 괄호 닫고. 후방을 노려주겠어.
꽤나 따끔할 거예요.
아, 좋아! 이겼어! 야, 이거 승무원 좀 봐놔야겠네. 조종수, 무전수. 와! 나도 무전병이었는데. 무전수가 둘이나 있어? 이 둘 중 한 명 백 퍼센트 꿀 빤다. 아, 녹색 표시가 관통 확률이 높아지고 적색 표시가 이제 장갑을 활용하기 때문에 잘 못 맞춘다, 그런 뜻이겠죠? 좋은 튜토리얼이군요.
좋아.
야, 우리 탱크도 이제 여섯 대 됐어. 가자, 얘들아. 이야! 죽어버리셈. 야, 우리 팀원들을 전방에 세우고 가자. 아군이가 죽었어. 아군이가 죽었단 말이야. 어! 아군이가 또 죽었어. 어, 다음은 내 차례인가?
공격당하고 있다.
누군데? 저 녀석이 진짜 죽어볼래? 감히 별것도 아닌 주제에. 어머나. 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든 공이기 공이기 버스를 이십 번이나 갈아탔네. 공이기 공이기 버스를. 아! 아프냐? 아프냐고. 빠샤! 돌려 들어가. 야, 이 대 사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가자!
그렇지, 사십오 데미지. 어!
내가 죽는다고요.
어! 어! 대위기! 빼꼼.
안녕하시오.
아!
아! 터져버림. 그냥 엄폐하자. 탱크라인 잡아놔. 끼우! 야! 아! 아! 야, 이제 깰 것 같아. 우리 봇들이 멍청해. 내가 다 해야 돼. 그래서 뭐하고 있지? 빨리 움직여! 어, 미안! 어, 좋아. 세 대나 있어. 든든하다.
아직 한 발 남았다.
왜 나만 맞추는 거지? 즈가라 이 녀석! 클리어! 용암이 흐르고. 깡깡 깡. 오! 오! 와, 체인! Boy next door.
훌륭한 훈련을 완료했습니다.
야, 훈련 끝! 나도 이제 자대 배치 받은 탱크네? 방금 자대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었죠? 이봐, 지금 같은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소대원이 필요할 거야. <laughs> 환영합니다, 중대장님. 오자마자 반겨주네? 어, 반갑다. 중대장은 실망했다. <laughs> 벌써 실망하십니까? 그게 일과야. 실망 말고 다른 일과는 어떠십니까? 준비를 마치시는 대로 십오 대 십오 호국훈련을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승인하는 말이야. 중대장은 실망했다. 오, 뭐야? 와, 이제 사람이랑 하는 거야? 어, 쩌는데? 야, 재밌겠다. 십오 대 십오. 야, 긴장됩니다. 가자! 중대 앞으로! 야, 이 발라고도 야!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삼 티어 탱크를 모아서 니놈들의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역정놈의 X들! 여기는 알파 골프 유니폼, 여기는 알파 골프 유니폼. 적 발견했다고 전한다 이상. 아! 만든 라면 두 대 맞고 터져버렸어. 중대장은 실망했다. 전달합니다. 시청자 아무나 일 명 초대하길 바란다 이상. 전달합니다. 델타 델타 오스카 November 골프 underbar 에코 초대하기 바란다 이상. <laughs> 야, 다 알아듣네? 어떻게 알았지? 통신병 아니면 알기 힘든데? <laughs> 아, 통신병 출신이야? 그럼 삼 인 스쿼드 시작하겠습니다. 우후! 중대장은 뒤로 가겠다.
뭐요?
가자! Two factory 삼 탱크 타이밍 러쉬. 어!
방금 뭐야?
어디야?
안돼, 우리 분대원이 터져버렸어. 실명마냥 말이야. 다음은 난가? 저기 보이지 않는군.
해치웠나?
아! 어, two factory 삼 탱크 타이밍 러쉬 깔끔하게 사 탱크에 막혔고요. 다음은 시청자분들 모두를 모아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대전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포격 시작. 오우야. 오, 시즈 모드 박았어요. 고요한 순간 이 탱크는 뭘 하고 있는 걸까? 아, 쐈습니다. 맞췄어요. 아, 여기 탱크는 화나 있습니다. 빠직 하나 그어줬고요. 빠직, 나 화났다. <laughs> 와, 애국자. 이것이 바로 애국심이죠. 어, 이 탱크 되게 속도가 빠르네요. 오, 오, 속도 빨라 빨라 빨라. 와, 이쪽 탱크는 하이네켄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좋아하거든요. 야, 오른쪽 팀이 많이 불리한 상황입니다. 근접 근접. 아, 후방주의. 아, 터져버렸어요. 자, 유일한 한 대. 아, 지금 혼자 남았다고 굉장히 화가 나 있습니다. 빠직. 나 빡쳤다. 과연 사 대 일을 이길 수 있을런지.
대만 맞아.
아, 역시 다구리엔 장사 없습니까? 다 몰렸어요. 삼 탱크 <laughs> 협박 중입니다. 협박. 아, 후방만 후드로 막고 있는 상황.
도와줘! 돈 필요!
이백 이대로 갑니까? 아, 같은 탱크 일 대일 대전이거든요. 애국 탱크 대 빠직 탱크의 대전. <laughs> 과연 애국 탱크가 이길까요? 아, 칠백구십 데미지 너무 아픈데요. 역시 빠직 탱크 화가 나 있어서 그런지 잘 쐈습니다. 아, 애국 탱크 간만 보고 있는 상황. 과연 역전을 할 수 있을런지. 사랑할 때도 흑침대, 우리 가족 사랑은 흑표 흑침대. 자, 흑표 흑침대 과연 잘할 수 있을런지. 레오파드 빠지기. 나 화났다. 나에게 덤불면 칠백구십 데미지를 또 먹일 거야. 뒤로 돌았습니다. 언덕 탱크. 언덕 시즈 모드를 박으면 또 모르거든요. 언덕 탱크 걸렸어요. 걸렸습니다. 아, 장갑 활용. 과연 육백육십 데미지. 데미지 들어갔어요. 아, 붙었습니다. 붙었습니다. 완전 근접전이에요. 아, 칠백칠십오 데미지. 흑표가 지겠는데요. 아, 이걸 또 미스. 내가 화났으니까 내가 이기는 게 당연한 거야. 아, 화난 탱크의 위험. 체력 차이가 너무 심한데요 지금. 마지막 한 대 만들려면 만드나요?
아, 아래쪽을 노리는 상황!
뭐요?
아래쪽에 감각을 없앨 생각입니다. 아, 이 와중에 피해를 입었습니다. 설마 설마 이거 역전당합니까? 어허허허, 만들라면. <laughs> 자, 정확하게 상대 탱크를 실명으로 만들어버리면서 찬란한 승리를 가져가는 빠지기 탱크. 자, 오늘 월드 오브 탱크 튜토리얼부터 시청자 참여까지 정말 신선한 탱크 시뮬레이션, 에프피에스, 티피에스 각종 장르가 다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을 받는 그런 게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의 게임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면서 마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